넬린 디온 오전 경기에서 이제 자파타를 상대로 40대 27 승리, 1.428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줬습니다. 네, 득점.
자, 지금 노란색 공이죠?
네.
네. 키스가
자, 다시 넬린 디온. 네, 득점.
네.
네, 득점.
그렇죠.
4이닝 만에 풀어나갑니다.
네. 아주 자연스럽게 각도를 형성하면서 또 포지션까지도 예상할 수 있는 전설이나 다름없습니다.
바깥으로. 자, 그렇죠.
마르코 자네티 선수와 함께 이 클래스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최고령의 나이로 아직까지 또 정말 놀라운 활약을 펼치고 있죠.
네. 네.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미끄러지면서 득점이 가능하죠.
네, 해보세요. 팀 선수권에서도 지금 모습을 보였었어요.
그렇죠. 특히 이제 또 아지피 대회도 나왔었고요.
네. 바깥으로. 네, 득점. 저는 브롬달.
잘 볼 뻔했습니다.
네, 오호.
네.
<laughs> 그러나 또 키스가 나면서 진행 방향을 찾지 못했던 브롬달의 스트로크였고 6대2 넉점 차.
네.
비껴치기 코너 돌아서 득점. 강타 이후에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강하게. 네, 바깥으로 직접.
그렇기 때문에 두께와 스트로크의 회전력을 일부러 줄였네요. 네.
자, 바깥으로 돌아서 네, 득점으로 연결.
회전을 시도하네요. 네.
자, 내려옵니다.
와, 괜찮아요. 각도가.
자, 득점 연결.
아.
정확하게 아치를 그리면서 말이죠.
네.
잘 데려와줬어요.
그러면서 저렇게 어려운 공을 푸니까 바로 이제 옆으로 돌리기 좋은 배치가 됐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선수들이, 클래스 있는 선수들은 여기서 이거는 네.
오.
포지셔닝을 시도를 하죠.
네.
자, 근데 이건 좀 너무 끌려도 안 되죠.
자, 잘 풀어나갑니다.
자, 저거를 뭐 맞춰내네요. 네. 생각보다 많이 써야 됩니다. 지금 테이블 자체가 회전력이 예민하고 지금 키스 빼면서 네. 생각보다 많이 써서 많이 내려가야죠.
조심스럽게.
그렇죠. 네.
네. 자, 다시 한번 4연속 득점을 이끌어내고 있는 브롬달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일단 평균 요번 경기에서는 평균 에버리지 2점대 이상을 기록을 해야 합니다. 브롬달 선수 입장에서는 살아남기 위해서. 네.
바깥으로 돌리기 득점.
컨트롤이 중요하죠. 빨간색 공이 돌아 나오면서 자, 목적구를 건드리지 않도록. 네. 네.
네, 옆으로 돌리기.
지금 뒷길로 갔으면은 목적구를 건드릴 뻔했죠.
시간을 살짝 훔쳐봤어요.
자, 내 공이 그렇죠. 먼저 가야죠. 네.
네, 바깥으로 돌리기 득점. 15대 5, 10점 차 넬린 디온. 충분하죠?
네. 자, 회전력이 살아있으면 가능합니다.
내려옵니다.
네. 두껍게 치면서 갔다가 다음에 나갈 때 그 다음에 내 공이 지나가야죠. 그렇죠.
네, 옆으로 돌리기 득점.
20이닝 이내에 한 뭐 40대 한 28 정도만 이겨도 조 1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지금 넬린 디온이 약간 좀 더딘 득점. 이게 빠지는데요.
오호.
자, 일단은 평균 점수를 좀 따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억눌리는, 네.
와.
이게 또 빠지는데요. 큰일 났어요. 절반 정도를 좀 썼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제.
일단은 토브욘 브롬달 선수는 30이닝을 가도 괜찮습니다.
네.
이닝을 많이 가더라도 이 넬린 디온 선수가 점수를 저렇게 노악스 공들은 저렇게 일직선으로 다닙니다.
넬린 디온. 네. 네. 오히려 열심히 훈련했던 이 훈련량이 독이 될 수도 있는 상황으로 바뀌는 건데요.
네. 짧게 갈 것인지 길게 갈 것인지. 네.
그렇죠, 옆으로.
오, 괜찮아요. 네.
Reverse end.
자, 슬로우로 가면은 충분합니다.
네.
네.
약간 짧은 느낌이 있었습니다만 힘 좋죠.
네, 살짝 끌어서
아, 역시 네, 컨트롤이 좋아요.
연속 득점으로.
지금 저런 공들이 참 어려운 공들인데 확실히 어렸을 때부터 친 선수들이 저런 그 당구의 기본이 좋습니다.
네.
네. 지금 넬린 디온 선수에게는 아주 중요한 지금 시점이었어요.
네, 바깥 돌아서 자, 오랜만에 지금 다득점이 나오고 있는데요. 넬린 디온. 18대 12 6점 차. 바깥 돌아서 회전 받아줍니다.
기후 자체가 지금 약간 우기이기 때문에 좀 습하죠.
네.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각도가 더 짧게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 선수들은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비껴치기 회전. 자, 득점. 그렇다면 이제 약 절반 정도 이닝 남았다고 보는 건데요.
그렇죠. 네.
자, 득점.
지금 뭐 옆 테이블에 다니엘 산체스 선수도 지금 실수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자, 돌아섰고요. 갑니다.
아, 키스가 네, 지금 2쿠션 걸어치기를 자연스럽게 만들면서 힘 안배가 잘 되면은 자, 또 자, 포지션이 나오죠.
자, 득점.
그렇죠.
뱅크로 와서 네, 득점.
네.
출발. 내려옵니다.
자, 각도가 살아있나요?
어깨 다시 올라와야죠.
네.
자, 득점 갑니다.
얼마 전에 토브욘 브롬달 선수가 저 공에 대해서 레슨을 해줬습니다.
One.
One.